안녕하세요, 친구들. 오늘은 선생님과 함께 스노우볼 만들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준비물로는 스노우볼 도안, 가위, 투명한 원형 방구, 테이프, 연필, 색연필, 그리고 휴지 한 칸이 필요합니다. 그럼 스노우볼 만들기 시작해볼까요? 먼저 종이에 연필로 밑그림을 그립니다. 우리 친구들이 그리고 싶은 것을 마음껏 그리도록 합니다. 선생님은 산타 할아버지를 그려보려고 합니다. 선생님도 그림은 잘 못 그리지만 열심히 한번 그려보려고 합니다. 먼저 산타 모자를 이렇게 그리고 수염도 그리면서 산타 할아버지를 그려볼게요. 우리 친구들도 좋아하는 그림을 동그라미 안에 그려보도록 합니다. 산타 할아버지를 그리면서 생각이 나는 건데요. 우리 친구들은 어떤 선물을 갖고 싶나요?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합니다. 연필로 이렇게 밑그림을 다 그렸다면 이제 밑그림 위에 색연필로 색칠을 하려고 합니다. 자신이 좋아하는 색깔로 색칠하면 되는데요. 선생님은 산타 모자를 빨간색으로 색칠하려고 합니다. 자, 이렇게 빨간색으로 색칠하고 나머지 부분들도 한번 색칠해 볼게요. 이렇게 색칠을 했는데 산타 모습이 조금 뚜렷하지 않아서 테두리를 유성 매직으로 진하게 칠해주려고 합니다. 이렇게 유성 매직으로 색칠을 하니까 조금 더 선명해졌네요. 이렇게 테두리도 그리고 글씨도 유성 매직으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부분도 예쁘고 다양한 색깔로 색칠해 보도록 할게요. 색칠을 하다 보면 밖으로 벗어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렇게 선생님처럼 밖으로 벗어나는 경우 괜찮습니다. 나중에 가위로 오리면 없어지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자, 이렇게 색칠을 다 했는데 이 가운데 빈칸에는 이름을 쓰거나 만들기 제목을 쓰면 됩니다. 선생님은 차곡차곡 티비라고 쓸게요. 이제 가위를 사용해서 오려줄 텐데요. 우리 친구들 가위를 사용할 때는 항상 조심하도록 합니다. 자, 이렇게 색칠하고 오리고 나니까 참 예쁘네요. 이제 하얀 눈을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원형 방구를 뒤집어서 놓고 휴지를 잘게 잘라서 하얀 눈을 만들어 주려고 합니다. 이렇게 길게 잘라서 작게 눈을 만들려고 합니다. 잘게 잘게 잘라서 반영 원구에 담습니다. 이때도 가위를 사용할 때는 조심하도록 합니다. 휴지로 눈을 다 만들었다면 이제 색칠한 그림과 휴지가 담긴 하얀 눈, 원형 방구를 합칩니다. 그리고 떨어지지 않도록 테이프로 고정시켜줍니다. 테이프를 사용할 때는 휴지로 만든 눈이 나오지 않도록 꼼꼼하게 붙여주도록 합니다. 이렇게 하면 스노우볼이 완성이 되는데요. 예쁘지 않나요? 그리고 스노우볼에 있는 휴지로 만든 눈을 이렇게 손으로 만지다 보면 정전기로 인해 움직이는데요. 우리 친구들 보이시나요? 우리 친구들도 나만의 스노우볼을 멋지게 만들어 보도록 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안녕!